다니엘서 1장 17절부터 21절까지 말씀으로 뿌리 깊은 믿음을 가지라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 고등학교를 다닐 때 국어 시간에 배웠던 내용들이 기억납니까? 세월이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날 수도 있겠습니다만, 고등학교 때 이제 고문학, 이제 우리 그 옛날 우리나라의 옛 문학들을 배우는 가운데 용비어천가를 배웁니다. 용비어천가. 이 용비어천가가 뭐냐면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했죠. 한글을 창제하고 그 한글을 이제 백성들에게 온 나라에 이제 보급하기 위해서 만든 그런 왕실을, 조선 왕가를 찬양하는 노래가 용비어천가라는 겁니다. 이 용비어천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뿌리 깊은 난간 바람에 아니 밀새라는 그런 문장으로 처음 시작을 합니다. 이 왕조의 기반이 이전에 망한 그 세종대왕 때만 하더라도 고려가 망하고 얼마 되지 않은 시기이기 때문에 이제 그 조선 왕조의 정통성, 조선 왕조가 뛰어나다, 이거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런 노래를 만들어 불렀는데, 왕조의 기반, 조선 왕조의 기반이 고려와 다르게 뿌리가 깊어서 흔들리지 않는다, 견고하다, 나라를 잘 통치한다, 그런 의미에서 용비어천가라는 것을 만들어서 불렀습니다. 지난주에 여러분 태풍이 불었습니다. 뉴스를 보니까 내일부터 또 태풍 올라온다고 하죠. 가을 돼서 태풍이 자꾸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추석을 앞두고 아주 강력한 태풍이 불지 않았습니까? 힌남노라는 이름의 강력한 태풍이 우리나라를 지나갔습니다. 이 태풍이 워낙 강력하다고 해서 태풍이 오기 전부터 대만과 일본의 저 남쪽에 있는 오키나와의 상황을 뉴스로 보여주면서, 야, 이번 태풍은 정말 역대급이다, 역대급으로 강력하니까 단단히 대비해라, 그런 뉴스가 계속 나왔습니다. 수년 전에 있었던 어떤 매미 뭐 이런 태풍급이다, 그보다 강력하다, 그렇게 뉴스가 나왔죠. 태풍이 우리나라에 상륙한 지난 화요일에 그 지역에 있는 학교가 다 하루를 휴교했습니다. 그날 많은 직장도 그날 하루를 쉬거나 혹은 직장인들도 태풍이 부는 아침에 출근하는 것이 아니라 오후에 나와라, 태풍 지나가고 오후에 출근하라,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태풍이 강력해서 부산 해운대에 굉장히 그 유명한 아파트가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 아파트인데, 이 해운대 바다를 바라보고 있는 정말 고급 아파트인데, 이 아파트에는 태풍으로 인한 거센 파도가 아파트 1층까지 거의 막 밀려 들어오는 거예요. 뉴스에도 나오죠.
그리고 포항에서 이제 큰 사고가 나지 않았습니까? 비가 많이 오면서 강둑이 터졌고 많은 물이 갑자기 아파트로 밀려와서 지하 주차장이 침수되고 그 사고로 10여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사고죠. 하지만 뉴스에서 태풍이 강력하다, 역대급이다, 매미보다 강력하다 그렇게 전했던 것에 비하면 우리가 느끼기에 그 화요일 날, 월요일 저녁부터 밤부터 해서 화요일 새벽까지 아마 이번 태풍은 그 예상보다는 좀 조용하게 지나갔던 것 같아요. 역대급이라고 했는데 그거보다는 좀 조용하게. 나무가 뿌리채 부러지고 건물이 무너지는 것 같은 그런 사고는 이번에 일어나지 않았더란 겁니다. 그나마 좀 다행이죠. 포항에서 12명이 지하주차장에 갇혀서 그렇게 목숨을 잃은 건 참 안타깝습니다만 그나마 다행스럽게 큰 피해가 없이 지나갔습니다. 태풍이 참 무섭습니다. 강력한 태풍이 몰아치면 많은 것이 무너지고 파괴되는데 모든 것이 파괴돼도 그 지역의 모든 것들이 막 건물도 무너지고 다 무너지는데 그래도 쓰러지지 않는 나무가 간혹 있더라는 거예요. 태풍이 휘몰아치는데 거센 폭풍이 몰아치고 집이 무너지고 무너져도 꺾이지 않고 그 자리에 든든하게 서 있는 그런 나무들이 간혹 있어요. 어떤 나무들은 주변에 있는 나무들은 막 꺾이는데 안 부러져요. 거센 폭풍에 쓰러지지 않는 나무들을 보면 땅에 뿌리를 굉장히 든든하게 박고 있는 거지. 어떤 나무들을 보면 정말 그 나무가 표면에, 땅 표면에만 겨우 뿌리가 있는데 어떤 나무들은 뻗어나간 가지만큼 아주 무성하게 땅속 깊숙이 뿌리를 박고 있는 나무들이 있다는 겁니다. 뿌리가 얕은 나무들은 폭풍이 휘몰아치면 뿌리채 뽑혀버리고 꺾이고 그러는데 아무리 거센 폭풍이 몰아쳐도 줄기보다 깊이 박은 뿌리가 든든히 붙잡고 있어서 그런 나무들은 부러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옆에 있는 뭐 작은 가지들은 좀 부러지겠지만 나무가 기둥채 부러지거나 뽑히는 일은 없습니다. 이 뿌리가 깊고 든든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적용하자면 이거는 그 사람의 어떤 주관이 뚜렷하고 변하지 않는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거예요. 세상이 급변하지만 세상의 풍조에 이리저리 휘둘리지 않고 바람에 휘둘리는 갈대처럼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지 않고 뚜렷한 자기만의 그런 주관과 가치관을 가지고 세상이 아무리 요동쳐도 흔들리지 않게, 세상에 휩쓸리지 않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죠. 때로 우리는 어떤 세상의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해야 하기도 하지만 줏대 없는 사람처럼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지 말고 뚜렷하고 분명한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이솝 우화의 박쥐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릴 때 이 이솝 우화를 들었고 또 읽었고 우리가 뭐 자녀를 양육하면서 읽어주기도 그렇게 했는데 박쥐 이야기를 참 잘 알죠. 박쥐는 포유류죠. 포유류. 원래는 짐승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 이솝 우화에 보면은 짐승과 새가 싸움이 벌어집니다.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박쥐가 보고 나는 어느 편에 붙어야지 유익할까 그렇게 살펴보는 중에 이 싸움이 짐승 쪽에 유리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박쥐가 가서 야 봐라, 나도 포유류야. 너야 짐승과 똑같은 짐승이야. 그러니까 환영을 한 거예요. 거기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싸움을 하다 보니까 어느덧 새 쪽이 더 유리해지니까 박쥐가 짐승을 버리고 새 쪽으로 한 거죠. 봐라, 나도 날개가 있어. 나도 하늘을 날 수 있어. 나도 너희처럼 새야. 그러면서 그쪽에 붙은 거예요. 이 둘이 싸워가지고 어느 쪽이 좀 이기면은 그런 날 텐데 그게 아니고 싸우다가 야, 우리가 이렇게 싸워서 되겠느냐, 우리 좀 평화롭게 지내자. 짐승과 새가 서로 화목한 거예요. 이렇게 됐을 때 박쥐가 갈 곳이 없어진 거죠. 박쥐가 짐승 쪽에 가도 아니 너 새라며, 새 쪽에 가니까 너 포유류라며, 너 짐승이라며. 안 받아주는 거죠. 안 받아주는 거. 줏대가 없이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결국에 박쥐는 여기도 가지 못하고 저기도 가지 못하고, 그래서 이솝우화에 보면 그래서 박쥐가 어두운 깊고 어두운 동굴 속에 숨어 산다, 그렇게 이야기를 끝맺고 있습니다. 우리는 삶의 주관이 분명해야 됩니다. 흔들리지 말아야 됩니다. 세상이 어떠하든지 세상이 요동치더라도 우리는 흔들리지 않아야 되는 거죠. 여러분의 주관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삶을 지탱하는 가치관은 무엇입니까? 세상이 변해도 같이 바뀌지 않는 여러분의 어떤 주관, 가치관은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는 생명을 걸고 뜻을 정했던 네 명의 젊은이를 성경을 통해 만납니다. 우리가 이들을 너무 잘 압니다. 그리고 이들이 그렇게 생명을 걸고 뜻을 정했던 이 네 명의 젊은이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신지를 묵상하면서 우리도 세상이 요동하더라도 세상이 변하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분명한 뜻을 정하고 주의 인도하심 받는 뿌리가 깊은 믿음의 성도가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보면 나라가 망했습니다. 유다가 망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으로 남쪽 유다는 바벨론에게 완전히 망했고 많은 사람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거예요. 유다 땅에서 좀 똑똑하다 싶은 사람들은 다 끌고 갔습니다. 남겨놓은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들, 병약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만 남겨놓은 거예요. 좀 똘똘한 사람들은 다 포로로 잡혀갔죠. 기술이 있고 똑똑하고 유능한 사람들은 포로로 잡아가고 아무런 능력도 없고 가난하고 병든 사람만 유다 땅에 남겨놓고 그 땅을 황폐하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자, 그렇게 포로로 잡혀간 사람 중에 유다의 귀족 네 사람이 있었는데, 자녀의 네 사람이 있었는데, 다니엘서 1장 3절부터 7절 보면 그렇게 잡혀온 사람 중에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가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나라가 망하면 삶의 환경이 송두리째 바뀌어버립니다. 우리나라도 이 역사가 그런 역사가 있지 않습니까? 뭐 용비어천가를 얘기했지만 조선도 뿌리가 깊지 못해서 500년을 이어오다가 결국엔 망하지 않습니까? 구한말에 일본한테 망해서 나라의 주권을 완전히 뺏겨버리고 38년 동안 일제강점기를 보냈습니다. 그런 어떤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고 이제는 좀 자유한가 싶었는데 곧 이어서 전쟁이 터져버리죠. 3년 동안 그리고 어떤 전쟁이 있어서 온 땅이 황폐하고 세상에서 제일 가난한 나라, 제일 못 사는 나라, 그런 나라가 되어버린 거예요. 나라가 가난해도 나라에 주권이 있으면 좋을 텐데, 여러분 우리나라 일제 38년 동안에는 주권을 빼앗겨버리지 않습니까? 우리 성도들 가운데는 그때를 경험하신 성도님들도 지금도 계신데 나라가 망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나라가 망해버리면 모든 것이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삶의 환경이 그대로 있는 것 같지만 바뀌어버리지 않습니까? 조선말을 쓸 수 없었잖아요. 우리말을 쓸 수 없고 우리 글을 쓸 수 없었고 이름도 바뀌어버리고 다 바뀌어버리는 거죠. 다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도 마찬가지입니다. 삶의 환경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예전의 삶을 살 수 없는 거예요. 유대 땅에서의 삶을 살 수 없습니다. 설령 예전의 삶으로 돌아갈 수 있다 하더라도 언제 이전의 삶으로 돌아갈지 알 수가 없어요. 변화된 삶은 자기들의 생명조차도 장담할 수 없는 그런 환경이 되어버린 거예요. 포로로 잡혀왔잖아요. 포로의 삶이지 않습니까? 자유가 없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오랫동안 유럽에서 그 이스라엘이 완전히 망한 이후에 로마에서 완전히 망한 이후에 유대인들이 나라 없이 이리저리 헤매며 오랜 세월을 방황했습니다. 거진 2000년이죠. 2000년을 나라 없이 방황하고 다니면서 유럽 땅에 살 때 그들이 거기서 환영받았냐면 환영받지 못했습니다. 유럽에서 환영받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그 모든 유대인들, 모든 유럽 사람들이 유대인들을 싫어했는데, 왜냐하면 고리대금을 하니까, 할 줄 아는 게 그거밖에 없으니까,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으니까 고리대금업을 하니까 모든 유럽 사람들이 유대인들을 싫어했고, 그래서 2차 세계대전이 터졌을 때 독일의 히틀러가 대표적으로 유대인들을 이렇게 학살을 했습니다. 지금에 와서야 이게 잘못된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만, 그 당시 많은 유럽 사람들이 그 일에 대해서 동조했는 거예요. 독일이 대표적으로 그 일을 했지 다른 유럽인들은 반대한 것 아닙니다. 동조한 거예요. 유대인들이 환영받지 못했습니다. 환영받지 못했습니다. 나라가 뺏겼습니다. 갈 곳이 없는 거예요. 갈 곳이 없는 것.
많은 사람들이 갈 곳이 없어서 유럽 온 땅을 헤매고 러시아까지 헤매고 그렇게 많이 흩어졌어요. 우리나라도 일제강점기 때 그러지 않았습니까? 주권을 빼앗기니까 많은 사람이 자유를 찾아서 만주로, 중국으로, 러시아로 많이 흩어진 거예요. 강제로 이주된 사람도 있고 그렇게 독립운동하다가 살 수 없어서 간 사람도 있고 많은 사람들이 떠나갔습니다. 그곳에서 조선을 떠나서 다른 나라에서 독립운동을 했죠. 그렇게 하는 중에도 많은 사람이 독립운동하다가 끝까지 하지 못하고 변절한 사람들이 나오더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독립운동을 해도 언제 독립할지 알 수가 없으니까. 많은 사람이 일제 식민 통치를 어쩔 수 없는 것으로 여기고 오히려 일본처럼 살게 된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지금에야 우리가 이제 그런 역사들을 되짚으면서 친일파에 대해서 자꾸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만, 그 상황 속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지내온 사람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적극적으로 친일한 사람도 있지만 어쩔 수 없이 살기 위해서 그렇게 해야만 했던 사람들도 많이 있더라는 거예요. 유다가 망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유대인들도 그런 상황 속에 처한 거죠. 거기서 바벨론 사람으로 살아갈지 아니면은 그러한 믿음의 절개를 지키고 죽을지를 선택해야 하는 것입니다. 선택해야 되는 것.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닥친 환경이 그런 환경입니다. 그들은 다시 유다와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소망이 없습니다. 이제는 바벨론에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환경에서 닥친 또 하나의 폭풍은 왕이 주는 음식을 먹고 왕이 배우라고 하는 학문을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대의 왕들은 제사장을 겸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애굽의 바로, 우리는 바로 성경의 바로로 나온 이집트의 파라오도 그런 경우이고, 또 바벨론의 왕들도 그런 경우입니다. 고대의 왕들은 그 종교, 고대 종교의 제사장을 겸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 바벨론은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가 아니죠. 우상을 섬기는 나라예요. 바벨론의 우상을 보면 사람의 얼굴을 하고 사자의 몸을 하고 날개를 단 짐승이 나오는데, 이런 우상을 섬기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자, 바벨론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다라는 말은 바벨론의 왕도 하나님을 섬기지 않으며 바벨론의 왕은 우상을 섬기는 제사장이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왕이 주는 진미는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우상을 섬기는 바벨론의 왕 또 제사장, 그가 바벨론의 우상에게 제사를 지낸 그 음식, 제사장이 차렸던 그것을 다 소비하지 못하고 그 바벨론의 학문을 배우는 학생들에게 나누어 주었다는 겁니다. 너희들도 이걸 먹어라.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십계명이 있습니다. 오늘날 이 십계명은 지금도 유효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십계명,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한 하나님 백성으로 지켜야 될 이 십계명은 구약에서만 유효한 것이 아니라 지금도 유효한 거예요. 지금도. 이 십계명, 유대인들은 유일하신 하나님만 섬기는 백성이고 우상을 섬기는 것을 철저하게 금합니다. 이거는 우리에게도 똑같은 겁니다. 당연하죠. 하나님만이 참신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지켜주셨겠지만 나라가 망한 유다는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나라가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동안 오랫동안 선지자를 보내서 그들의 우상 숭배, 죄에 대해서 책망하셨지만 그럼에도 돌이키지 않고 회개하지 않아서 결국 하나님의 진노하심으로 유다가 망하고 이스라엘이 망한 거예요. 우상 숭배 때문에. 자, 나라가 망하고 이런 사실을 알았을 때 우리가 범죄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지 않고 우상을 겸해서 섬기고 그런 가증한 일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셨다. 이 사실을 알았을 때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는 어떤 행동을 하고 살았겠습니까? 야, 이제 우리 나라가 망했으니까 유다는 없어. 우리가 이제 바빌론에 끌려왔어. 나라가 망했어. 이제 우리는 여기서 살아야 돼. 여기서 우리는 철저하게 바빌론 사람으로 살아야 돼. 그렇게 생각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나라 운동선수 가운데 실력이 좋지만 국가대표가 되지 못하거나 혹은 뭐 어떤 구설수에 올라서 그만 우리나라에서 운동을 할 수 없어서 외국으로 귀화하는 선수들이 간혹 있습니다. 간혹. 그렇게 귀화하는 선수 중에 보면 뭐 러시아로 귀화하기도 하고 중국으로 귀화한 선수도 생각보다 많이 있는데, 이들이 우리나라에서 분명 뛰어난 실력을 가지고 국가대표를 경쟁하던 선수였지만 왜 그런지 중국으로 가면, 그죠? 다른 나라로 귀화하면 거기서 제 실력을 온전하게 발휘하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제 실력을. 우리나라에서처럼 막 국가대표 경쟁을 하는 그런 뛰어난 실력을 발휘를 해야 되는데 다른 나라에 가면은 그렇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중국에 가면은 더 그렇더라는 거죠. 결국에 우리나라에서도 대표 선수가 되지 못하고 그 나라에 가서 대표 선수가 되겠다고 귀화했지만 거기서도 대표 선수가 되지 못해서 버림받는 선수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은 스포츠 전문가가 그 원인이 왜 그렇게 되었는가 조사를 해보니까 우리나라에 있을 때는 우리나라 선수들과 막 경쟁을 하면서 그렇게 실력을 쌓았는데 중국에 가니까 중국화가 되어 버리더라는 거예요. 좀 실력이 낮은 그 선수들과 있으면서 그만 비슷해져 버린다는 거예요. 비슷해져 버린다.
실력이 떨어진 것을 우리나라 그 스포츠계에서는 중국화되었다, 그렇게 좀 중국을 조롱하면서 그런 용어를 씁니다. 이 한마디로 우리나라 선수였지만, 우리나라 사람이고 우리나라 선수였지만 중국에 넘어가서 중국화가 되었다, 정체성을 잃어버렸다라는 겁니다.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가 하나님만 섬기는 유대인의 정체성을 버리고 바벨론화를 택했다면, 야, 나라가 망했으니까 우리 바벨론에서 바벨론 사람으로 살아야 돼, 바벨론화를 택했다면 그들의 이름도 기억되지 않았을 것이고 그저 바벨론에 살던 어떤 유대인으로밖에는 기억에 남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 보면 그들은 유대인으로서 먼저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존재 의미를 잃지 않겠다라고 결단했고 그것을 위해서 자기들의 생명까지도 버릴 각오를 한 거예요. 앞에 나오는 1장 8절 말씀 보면 이들이 뜻을 정했다라고 말합니다. 뜻을 정했다. 이 뜻을 정했다라는 것은 죽기를 각오하고 바벨론화를 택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오전에도 잠깐 말씀 나눴, 다니엘과 이 세 친구를 언급했습니다만 왕이 주는 진미 이걸 먹지 않겠다라는 거죠. 물과 채소만 먹겠다. 우리가 굶어 죽더라도 혹은 맞아 죽더라도 우리는 왕이 주는 진미, 우상에 바친 제물을 먹지 않겠다. 그렇게 해서 우리의 믿음을 지키겠다라고 뜻을 정한 것입니다. 죽더라도 유대인으로서 세상의 변화에 동화되지 않고 변화되지 않는 주권과 가치관으로 믿음으로 살겠다라는 것입니다. 시대에 맞서, 시대의 변화에 맞서 싸우겠다라는 거죠. 무엇으로? 변하지 않는 믿음으로. 조상 때부터 물려받은 뿌리 깊은 믿음으로 이 변화를 이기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은 계속해서 변해갑니다. 옛날에는 10년이면 강산이 변한다라고 얘기했는데 요즘에는 1년만 돼도 변합니다. 환경이 급변합니다. 세상은 변하지만, 이렇게 급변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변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진리라고 말하죠. 세상의 진리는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 말씀만이 진리인 거예요. 진리. 다른 건 다 변해도 하나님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40장 6절부터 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들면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5장 18절에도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세상은 변합니다. 과거에 좋았던 것 지금은 다른 것이 더 좋은 것인 거예요. 세상의 학문의 진리도 바뀌는 거예요. 새로운 학문이 발견되면, 세워지면 그 학문을 따라갑니다. 하나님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 세상은 변하지만 하나님 말씀은 변하지가 않는 거예요. 세상이 이렇게 급변하는 세상을 쫓아가기도 힘든 세월을 우리는 보내고 있습니다. 세상이 변하는데 같이 변하지 않으면 뒤처진다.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세상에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부지런히 쫓아가는 거예요. 변하는 세상을 따라가려고 새 것을 많이 익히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변하는 세상만 바라보고 변하는 세상에 맞춰서 살기만 하다 보면 우리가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가 의미를 잊어버릴 때가 많이 생긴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무엇을 위해 살아갑니까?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 우리의 주관은 무엇이고 우리의 가치관은 무엇입니까? 변하지 않는 가치관, 인생의 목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되어야 되는 거죠. 우리가 변하는 세상에 맞춰서 살다 보니까 내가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지도 잊어버리고 달려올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살다 보면 우리는 세상에 있다가 없어질 그냥 소모품에 지나지 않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의 소모품으로 살 것이 아니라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하나님 진리의 말씀으로 변화시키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뜻을 정해야 됩니다. 다니엘과 이 세 친구같이 뜻을 정해야 되죠. 변하는 세상에 맞춰서 살아갈 것이 아니라 변하지 않는 진리의 말씀, 곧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다, 이 결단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라고 했습니다. 내가 나가는 그 발걸음, 옛날에 그 등은 요즘처럼 멀리 비추는 그런 등이 아니에요. 겨우 발 앞을 비추는 거예요. 겨우 발 앞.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이 말씀은 내가 이 말씀만 의지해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앞으로 나가겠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말씀을 의지해서 멀리는 바라보지 않더라도 바로 앞에 주님 말씀 의지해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나가는 거예요. 그것이 뜻을 정하는 것이죠. 뜻을 정하여서 믿음의 결단하고 하나님 말씀을 삶의 기준으로 삼고 하나님 뜻대로 살겠노라, 하나님의 거룩하고 순결한 백성으로 살겠노라, 세상과 동화되지 않고 거룩하고 순결한 백성으로 살겠노라 결단하고 그렇게 성령의 인도하심 받을 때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런 뜻을 정한 다니엘과 그 세 친구에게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변화되는 세상에 발맞추지 않는 이들이 도태될 줄 알았습니다. 바벨론화 되지 않으면 도태될 줄로 알았습니다. 생명을 잃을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을 위해서 뜻을 정한 이들에게 복을 주시는데 다른 친구들보다, 다른 사람들보다 더 뛰어난 은혜를 주지요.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며 특별히 다니엘에게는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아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거예요. 뜻을 정했을 때, 주를 위해 뜻을 정하고 주의 말씀을 의지해 살 때 하나님께서 세상보다 더 뛰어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변화된 세상에 맞추지 않고 고리타분하게 사는 것 같지만 그렇게 뜻을 정하여서 하나님의 거룩하고 순결한 백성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이들을 통해서 오히려 세상을 변화시키는 귀한 은혜를 주시죠. 그래서 뒤에 말씀 보면 다니엘의 어떤 그런 믿음의 삶을 통해서, 이 세 친구들의 삶을 통해서 느부갓네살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다리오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모습이 성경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주를 위해 뜻을 정하고 말씀을 살 때 이방의 왕도 변화시키는 그런 역할들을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를 마치고 이제 내일부터 우리가 세상의 삶으로 나가지 않습니까? 여러분 뜻을 정하십시오. 우리가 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뜻을 정하십시오. 하나님 진리의 하나님 말씀대로 살며 하나님의 거룩하고 순결한 백성으로 세상과 다른 삶을 살겠노라. 내가 세상에 휩쓸려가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을 의지해서 내 발 앞을 비추는 주의 말씀을 의지해서 살겠습니다. 뜻을 정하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의 발 앞을 비춰주시고 인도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켜 줄 것입니다. 그럼 주님을 위해서 뜻을 정하여 살아가는 모든 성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후 시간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변화된 세상에 뒤처지지 않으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애를 씁니다만, 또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주의 말씀을 의지해서 주님만을 위해 살겠노라 뜻을 정하고 다니엘과 이 세 친구같이 믿음의 뿌리 깊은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옵소서. 명절 연휴를 보낼 때 우리 가운데 쉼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육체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